오늘 며칠입니까? 이십오 일. 오, 이십오 일. 벌써 그렇게 되네요. 이제 이번 주간이 이월의 마지막 주간이죠. 토요일이 이제 삼월이고요. 자, 우리 이십이 일부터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부터 어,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은 다른 보혜사이신 성령님에 관한 내용이죠. 그래서 그 주제가 성령님 안에서 누리는 참 평안. 보혜사 성령님이 오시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미리 말씀하심은 일이 일어날 때 그들로 믿게 하고 예수님이 아버지를 사랑하심과 아버지 명령대로 행하심을 세상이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십오 장 일 절부터 팔 절의 주제는 예수님 안에 거하며 열매 맺는 삶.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 아버지는 농부, 우리는 가지입니다. 사람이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불살라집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면 많은 열매를 맺어 아버지께서 영광 받으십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며 무엇이든 구하면 이루어질 것입니다. 아멘. 어, 십오 장 구 절부터 십칠 절 예수님 안에 거하며 서로 사랑하는 삶. 예수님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아버지 사랑 안에 거하시듯 우리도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면 그분 사랑 안에 거합니다. 예수님의 계명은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친구를 위해 목숨을 버리면, 아, 버리는 사랑이 가장 큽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종이 아닌 친구라 하십니다. 자, 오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아멘. 십칠 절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십팔 절부터 이십칠 절인데요. 오늘의 주제는 세상에 속하지 않는 그리스도인. 우리가 세상에 살고 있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 세상에 속하지 않는 그리스도인 십오 장 십팔 절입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자, 오늘의 말씀 요약 천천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님을 미워한 세상은 그분께 택함 받은 우리도 미워합니다. 예수님을 보내신 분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그들에게 말씀해 주셨기에 이제 그들의 죄를 핑계할 수 없습니다. 보혜사 곧 진리의 성령님이 오셔서 예수님을 증언하실 것이고 제자들도 예수님을 증언할 것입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어, 두 부분으로 구분되어 있죠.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의 소주제는 세상이 미워하는 대상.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은 증언하시는 보혜사 성령님. 자, 참빛이신, 참빛이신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님을 거부한 세상은 누구도 미워한다? 그리스도인도 미워한다. 예수님의 사람도 미워한다. 십팔 절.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누구를? 나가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예수님을 미워한 줄 알라. 여기서 미워하다 하는 말은 혐오하다, 적대감을 가진다, 그런 의미고요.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는다. 그런데 단순하게 하루 이틀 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늘 항상 미움을 받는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세상으로부터 늘 미움을 받는다. 혐오하고 적대감을 가진다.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쉽지 않겠죠. 대놓고 하진 않아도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고 바라고 소망하는 게 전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신자들은 우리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들을 이해하고 사랑하고 포용하지요. 세상이 그리스도인을 미워하는 이유가 크게 두 가지 있는데, 첫 번째는 그들이, 어, 그가 우리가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세상이 예수님을 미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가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 십구 절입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아멘.
하, 십팔 절 다시 한번 보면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저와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 이전에 빛과 소금입니다. 그게 저와 여러분의 정체성이에요. 그래서 빛과 소금이기 때문에 그 역할을 감당하는 거죠. 그리고 모범이 되어야 하지요. 그러나 그렇게 할 때 세상이 우리를 사랑할 것이다 하는 생각은 착각이며 오해합니다. 그래도 양심이 있는 사람들, 그래도 나름대로 선한 사람은 그런 우리를 좋아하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본질적으로 믿는 사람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잘못해서 욕을 먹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때 우리는 철저히 회개해야 하고요. 어, 세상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예수님의 유일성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의 유일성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이 없다. 그분 외에는 구원이 없다. 예수님 외에는 구원이 없는데 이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포기하거나 복음을 물에 탄 듯이 희석시키고 심지어 이 세상과 짝하는 것이 마치 세상을 사랑하는 것처럼 굉장히 우리가 이해심이 많고 포용력이 있는 것처럼 하는 것, 그것은 심각한 착각입니다. 그런 식으로 세상의 칭찬을 받으면서 교회를 잠식하는 것, 그것은 마치 유대 문화를 주도하던 종교적인 바리새인이나 유대 사회에서 박해를 모면하기 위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억지로 할례를 주려 하던 율법주의자와 다를 바 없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어, 제가 말씀드린 것은 대형교회를 폄하하려고 드리는 말씀은 아니라는 걸 미리 말씀드리고요. 어, 대형교회들에서 하는 일 가운데 어떤 일이 있냐면은 어, 지금 하는지는 제가 정확히 파악은 못했어요. 근데 한때 들리는 얘기가 뭐냐면 어, 왜 주일날에 오는 사람 중에서 믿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 할 것 없이 다 담배 피는 사람 있잖아요. 예, 그들을 좀 편리하기 위해서 어, 그 담배 공초를 버릴 수 있는 제트를 준비한다. 아니면 어, 요즘에 <laughs> 개 혼자 놔두기 힘들어서 예배당에 못 나온 분들 있어요. 그분들을 위해서 어, 심지어 그 개 돌보미를 설치한다. 어, 개를 돌보는 분들, 도, 어, 섬김이들을 뭐, 어, 뭐 뭐라고 그럴까? 어, <laughs> 뭐라고 표현해 좋을까? 예, 하여튼 섬김이들이 서-, 섬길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마련한다. 이런 얘기들이 한참 들렸거든요.
뭐 굉장히 합리적이잖아요, 여러분. 합리적이고, 아, 그래, 누구든지 예배당에 나오기 편하게 해주는 하는 면에서는 우리가 참 이해하기는 쉬워요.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나 과연 그런 것인가라고 생각할 때는 좀 생각할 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복음을 좀 더 용이하게 전한다, 사람들이 좀 더 납득하기 편하게 한다는 점에서는 굉장히 지혜로울 수는 있지만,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어, 중요한 복음의 본질을 또 가볍게 여길 수 있다는 것을 놓치면 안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 두 가지를 같이 좀 잘 조화롭게 가져가야 되는데, 그러나 두 번째 때문에 첫 번째를 희생해서는 안 됩니다. 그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가 또 첫 번째 때문에 두 번째를 너무 약화시켜서도 안 돼요. 이 두 가지를 지혜롭게 잘 가져가야 하지만, 항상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뭐냐면 일단 첫 번째가 중요하다. 복음의 본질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거 만약에 아, 나는 그런 거 설치하면서 예배당에 안 나오겠다 한다면 그거 가지고 예배당에 나오도록 그 사람들 유-, 뭐 그렇게 편리하게 할 필요까지는 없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러나 사람들은 각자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게 교회에서 지도자들이 어떤 일을 해나갈 때 참 어려운 점은 있어요. 그러나 저는 개인적으로, 어, 그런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개인적인 생각이기보다는 저는 그것이 말씀에서 하는 그 더 비중이 있는 말씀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대형교회 만들기 원하십니까? 그러면 쉬운 방법이 있어요. 우리 교회 이름을 바꾸면 돼요. 대형교회로. 그러면 우리 교회 대형교회 되는 거야. 예, 그러나 여러분, 어, 교회가 커질수록, 어, 목회자와 우리 지체들의 관계는 그렇게 썩 가까워질 수 있는 확률은 점점 좀 사라져요. 예. 우리 권사님, 유영자 권사님은 그거 경험하셨잖아요. 조용기 목사님 뵙기 어렵죠. 어렵습니다. 하늘의 별따기. 왜 하늘의 별따기가 돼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담임 목사 보는 게 왜 하늘의 별따기가 돼야 됩니까? 그런 거 아니잖아요. 우리 소박하게 살아가요. <laughs> 네, 이거 좀 잠깐 딴 말씀을 드렸지만, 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께 속한 자입니다. 악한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성결한 하늘의 지혜를 추구하며 삽니다. 자, 세상이 그리스도인을 미워하는 이유 첫 번째는 뭐였어요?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둘째는 뭐였습니까? 세상이 예수님을 미워하기 때문에. 이는 하나님을 미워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요, 어, 시편 말씀의 성취입니다. 자, 이십오 절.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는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기서 율법이라고 말씀하시는 잘 이해할 수는 없는데, 왜냐하면 시편은, 어, 율법에 속하지 않거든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주로 율법이라고 하는데, 때로는 성경 전체 구약 성경을 율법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여기서는 예수님께서는 율법에 기록된 바, 즉 구약 성경에 기록된 바, 특히 어디에? 시편에 기록된 바, 이유 없이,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했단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시편 삼십오 편 십구 절. 부당하게 나의 원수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아멘. 육십구 편 사 절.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아멘. 이 말씀이 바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응하게 된 것이죠. 예수님을 미워하는 세상은 그분의 종이요 친구인 그리스도인을 박해합니다. 박해합니다. 박해, 박해. 아, 이십 절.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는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그 당시에 로마 황제는요, 스스로 자신을 신의 아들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렇게 부르게 했고요. 자신에게 신성을 부여했어요. 황제 숭배를 강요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이라고 부르게 했어요. 근데 우리에게 주님은 누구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잖아, 그 당시에. 그러니까 주님을 주님으로 불러야 되는데 주님이 아닌 존재에게 주로 불러야 되니까 사람이 부를 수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박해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부르며 그분께만 경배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리스도교를, 기독교를 나사렛 이단으로 규정했고요. 로마 정부의 그리스도인들을 고발했습니다. 그리고, 어, 그리스도인들은 유대인과 로마 정부로부터 이중으로 박해를 당했습니다. 유대교에게도 박해를 당했고요. 로마 정부에도 박해를 당했고, 여러분이 잘 아시는 초대교회 스데반의 순교를 알 수 있잖아요. 스데반의 순교를 시작으로 대대적으로 핍박이 있었어요. 그때 중심에 있었던 누굽니까? 바울이잖아요. 그 전에 사울이었던 바울. 히브리식의 이름이 사울, 헬라식 이름이 바울. 그러니까 사울이 변해서 바울 된 게 아니라 사울이 원래 바울인 거고 바울이 사울인 거예요. 네, 그 중심에 있었지만 그 핍박자였지만 결국 어, 지가 어떡할 거예요. 어, 부르시는데 방법이 없는 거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이후에 야고보까지 순교하는 일이 벌어졌죠. 이후에 더욱더 모진 박해 위협 가운데 신앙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님밖에 없고 주님 역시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구원자 역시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이 분명한 사실을 여러분이 확신하시고 혹 이후에 우리 가운데 시련과 환난과 핍박과 박해가 닥쳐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믿고 순교의 잔까지 맞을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세상 사람들의 미움을 받을 때 내가 기억할 것은 무엇인가요? 오늘 하루 동안 묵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짧은 구절이죠. 증언하시는 보혜사 성령님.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죄를 깨우치지 않으셨다면 사실 우리가 미움받을 일도 없었겠지요. 자, 이십이 절, 이십사 절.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이십사 절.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더라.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이 세상에서 죄와 싸우지 않는다면, 그리고 예수님을 세상에 전하지 않는다면 미움을 받을 일이 없을 것이다. 이런 세상에 예수님을 증언하시는 분이 계신다. 누구냐? 하나님이 보내시는 보혜사이시다. 이십육 절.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누구를 증언하실 것이요? 예수님을 증언하실 것이요. 아멘. 자, 보혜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곁에서 도와주는 사람, 곁에서 조언해 주는 사람, 그 의미가 있죠. 법정에서는 피고의 친구나 변호인, 뭐 변호사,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마태, 마가, 누가복음, 공관복음에서는요, 이 보혜사란 표현을 여러분 잘 확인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혹시 확인한 적 있어요? 한번 발견해 보십시오. 있으면 저에게 말씀해 주시고요. 공관복음에는 보혜사란 표현을 잘 발견할 수가 없어요. 다만 보혜사의 역할을 하시는 분으로는 나타나 있습니다. 근데 요한복음에는 성령님을 누구로 표현하고 계세요? 보혜사로 표현하고 계세요. 요한일서에는 뭐라고 표현했다? 대언자로 표현했다. 결국 대언자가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보혜사이신데 예수님을 지칭하는 단어로 대언자라고 사용했습니다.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에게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겠다. 다른 보혜사는 누구시다? 성령님이시고, 그러면 예수님은 자연스럽게 누구시다? 그분 역시 보혜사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진리의 성령이신 보혜사는 끝까지 시작. 진리의 성령이신 보혜사는 스스로 빛을 밝혀 진리이신 예수님을 증언하십니다. 그래서 세상으로 하여금 죄를 변명하지 못하게 하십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을 전합니다. 예수님과 함께한 그들은 십자가와 부활의 목격자들입니다. 아멘. 이십칠 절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우리는 당시의 현장에 있지 않았어요. 그러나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과 같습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의 역할, 사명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부활을 증언하는 그런 복된 사람들이다. 그게 저와 여러분의 정체성이면서 동시에 사명이다. 자, 묵상 질문. 내가 예수님의 증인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오늘 하루 동안 묵상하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전하면서 겪는 세상의 미움과 핍박 속에서 우리는 자신이 하늘에 속한 존재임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중 국적자, 이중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거죠. 하늘 시민이면서 이 땅의 시민이다. 우리는 하늘나라의 사람이면서 이 나라의 사람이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영원히 머물 사람들이 아니다. 우리는 다시 우리의 본향으로 가게 된다. 우리는 그 소망으로 하루하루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갑니다. 약속된 성령님의 도우심을 날마다 경험하며 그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같이 하실까요? 고난이란 이름의 은혜. 고난 중에 있는 은혜. 고난 중에 있는 은혜.
고난 중에 있는 은혜.
네, 아직은 우리가 구체적으로 예수님 믿는다는 것 때문에 고난받진 않지만 향후 앞으로 이런 세상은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확신하기로는 여러분은 견뎌낼 수 있다고 믿어요. 그러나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그 다음 세대는 어, 확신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입니다. 그들을 준비시켜야 돼요. 말씀으로 준비시켜야 돼요. 여지없이 무너질 거예요. 아마도. 어, 정말 무서운 세상이 올 때 저와 여러분 말할 것도 없고 우리의 다음 세대 그 사랑하는 아이들, 눈에 넣어도 아깝지 않을, 아프지 않을 그 아이들, 그 아이들이 잘 견딜 수 있도록 고난 중에는 은혜를 그들이 경험할 수 있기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로 도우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한 절 묵상입니다. 한 절 묵상. 성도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고 세상으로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세상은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미워했듯이 성도도 미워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말과 행실을 통해 세상에 하나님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세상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보지 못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나타내는 것이 우리 삶의 목적입니다. 보내심을 받은 자는 사랑과 진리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냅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함께 드립니다. 주님, 주님을 미워하는 세상의 핍박이 두려워 주님의 제자답게 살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죄와 끝까지 싸우며 주님의 증인으로 당당하게 살도록 도우소서. 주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의와 진리, 부활을 선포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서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어, 기도하시고요. 이 나라의 대통령, 위정자, 정치인, 국회의원, 모든 공무원들이 주권자인 국민을 두려워하고 국민을 위해서 일하고 국민에게 봉사하는 자들이 되게 하소서 기도하시고요. 어, 요셉과 같은 정치인, 다니엘과 같은 정치인, 느헤미야 같은 정치인들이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들을 보내주셔서 어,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홍곡수 집사님은 어, 조금 나아졌다는 말을 들었고요. 어, 원순자 권사님 음, 조금 나아졌다가 또 그렇다가 그런 상태에 있어요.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그 외에 여러분 기억하시는 또 많은 우리 환우분들 생각하시면서 어, 기도하시고 하, 여러분 개인 기도 제목으로 그렇게 어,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 일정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